자, 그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좌표 공간이 있습니다. 네, 반지름이 일짜리인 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기 저쪽 엑스절편이 되는 저 마이너스는 구 뒤에 숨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쭉 X축이 나가고 있고요. 그림을 선생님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게 출제 의도대로 한번 해봤는데 공간에 어떤 엑스와이 평면이 있고요. 엑스와이 평면과 세타각을 이루고 X축을 포함하는 그런 평면을 잡아버립니다. 그래서 이 X축 있잖아요. 이게 교선이지, 그지? 이 교선에서 들쳐 올려진 평면을 잡았어요. 네, 이런 겁니다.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이 있고요. 네, 지금 각을 이루는 평면이 이렇게 가 있단 말이거든요. 보이죠? 여기 둘이 만나는 곳이 X축이고 둘이 이루는 각이 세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날아가면서 이 구를 자르면 지금 우리가 선생님이 그려놓은 요 파란색 있지? 요렇게 파랗게 생겨먹은 네, 원의 일부분이 나타날 텐데 여러분 보다시피 X축이라는 것 자체가 이 구의 지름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림에는 절반만 나와 있는 거지. 이 주어진 평면을 저 반대편으로 쭉 이어가서 저쪽에서도 또 잘라내면 당연히 저 파란색 원이 완성되면서 요렇게 돌아 이렇게 생겨먹은 원을 그릴 거라. 저희가지 저런 원이 있었는데 저 원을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상시킵니다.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으로 정상시키면 얘가 여기 어딘가로 탁 떨어지시고, 네, 어쨌든 쭉쭉 다 떨어져 내려와서 어딘가에 이를 텐데, 그러면 이게 X축 엑스와이 평면상이 어떨 거냐면 얘는 이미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점이고 얘도 교점이잖아요. 그럼 얘들이 쭉 이어지면서 어떤 곡선 하나를 이루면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시나요? 예. 요렇게 생겨먹은 어떤 노란색 같은 곡선이 만들 것이다. 근데 저 곡선이 어쩌시라고 그러냐면 어, 엑스와이 평면상에 x 더하기 삼 와이 빼기 이가 영이야. 어, 그건 또 어떻게 그리나? 빨간색으로 도전. 빨간색입니다. 예, 엑스절편이 이이고 와이절편이 삼분의 이? 오, 이게 그림이 이게, 이게, 이게 대충 이렇게 찍나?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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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구가 좀 황당한데. 어쨌든, 네, 이런 직선을 기준으로 이 직선보다 원점 쪽으로 더 다가갑니다. 그림이 좀 황망해진 거 보이죠? 실은 이 구가 요것보다 훨씬 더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져 있어야 돼, 그지? 요 점의 좌표가, 요 점 좌표가 삼분의 이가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되시겠나요? 아, 이 그림을 어쨌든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잘라낸 상태가 됐습니다. 직선보다 아래쪽으로 놓이란 말은 사실은 원점에 다가가란 말이고, 노란색으로 생기면 이 정상된 곡선이 아, 요 빨간색 직선에 접하는 순간이 되면 주어진 정상의 크기로는 최대가 될 것이고, 그지? 정상의 크기가 최대가 된 그 순간이 요 각이 있잖아요. 잘라내는 요 각으로서는 최소가 될 것이다. 왜? 코사인 세타의 최대를 찾으니까. 코사인 세타의 최대를 찾으란 말은 세타각의 입장에서는 최소가, 아, 최소가 되란 말이에요. 그지? 코사인은 감소함수니까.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 자르는 각을 줄여나가면 점점 점점 원은 커지면서, 야지? 정상된 정, 아니 원이란다. 정상된 그 도형이 점점 점점 커져야지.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이 각을 확 늘려버리면 정상된 도형은 완전 저 안으로 찐따가 될 것이고. 느끼시나요? 그러면 그 계속 안쪽으로 잦아드는 어떤 곡선의 상태가 될 텐데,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각이 최소가 되도록 저놈을 잘라버립니다. 그러자면 당연히 주어진 빨간색 직선하고 접하는 순간을 찾아야 될 텐데 접점을 찾아낸 거지. 이 접점을 찾아보니까 요 엑스와이 평면상에 요 직선하고 접하는 어떤 접점이 있을 거야. 이때 뭘 우리가 판단해봐야 되느냐. 주어진 그 접점이 되어온 요 직선상의 접점 있지. 얘는 누가, 누가 내려온 거냐. 이걸 찾는 게 이다. 그러니까 요 점에 근원이 되는 점으로 탁 올라왔어요. 이렇게 위로 탁 이렇게 이렇게 살짝 수직으로 올라왔더니 그림이 또 조금 황당해지네. 예. 원을 조금만 줄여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겨보면 파란색 원이 이렇게 가서 이렇게 돼 있다. 그지? 그러면 얘가 수직 위로 올라와서 수직 위로 탁 올라왔어. 이게 근원의 그 점이야. 그러면 당연히 요 놈 있잖아요. 요 놈이 그를 따라 올라와 쭉 접선이 된 채로 여기를 탁 통하네. 윽! 다시 여기 접점 올라왔습니다. 수직으로 탁 이렇게 여기에 딱 접점이 생긴 거야. 다시 엑스와이 평면상에 빨간색이랑 접하는 노란색 곡선이 있는 거야. 그놈들의 정상의 근원을 찾아 올라왔더니 여기 위로 요 이 콤마 제로 콤마 제로에서 주어진 구를 향해 그은 접선이 접점을 만들고 그 접점이 수직 밑으로 떨어져서 여기 네, 엑스와이 평면상에 접점을 만들어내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걸 전제로 해서 이제 다음번 원리를 찾아가는데 이런 거지. 구가 있었으니까 이 구의 입장에서 이 노란색 접선을 관찰해보면 요 구의 중심에서 주어진 접점까지 탁 그어서 여기가 구십 도입니다가 탁 한 방에 보일 테고. 야지? 저걸 본 상태에서 그 다음 뭘 해야 되느냐? 우리는 지금 요 평면하고 요 평면 사이에 각을 찾아야 돼. 이면각을 찾는 방법이란 삼수원의 정리를 동원해서 작도하라는 건데, 지금 요 위로 들쳐 올려진 요 삼각형, 이 삼각형을 봐야 됩니다. 요 삼각형 이렇게 쭉 들쳐 올려진 이 삼각형면하고 바닥면이 이루는 각을 찾는 것이 사실상 본질적인 물음이지. 선생님이 지금은 여러분에게 시사점을 주기 위해서 이걸 그렸지만 평면을 이렇게 다 그릴 이유가 없어요. 쭉 이렇게 잡았습니다. 됐나? 네. 그러면 요 위로 떠있는 요 직각삼각형하고 밑 바닥면이 이루는 각을 찾는 건데, 그러고 나니까 아, 이게 바로 삼수원 정리 그 문제네. 이렇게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얘가 교선이지, 교선. 교선을 향해서 수선의 발을 내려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내려간 수선의 발이 있지, 그지? 얘가 이미 엑스와이 평면으로 내려간 수선의 발이고, 거기서 X축을 향해서 수선의 발을 다시 끈다. 이렇게 쭉 걷습니다. 쭉 들어가 여기를 꽝 찍어 놓으니 요 점이 바로 X축과 수직이 되도록 찍은 그런 네, 수선의 발이 되고, 그러면 당연히 얘랑 쟤랑 이어서 이렇게 이어오면 아, 여기에 또 수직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이 말이지, 그지? 내가 찾는 각은 바로 이곳에 요렇게 존재하겠습니다. 이해하나요? 여기가 이미 수직인 것은 전제되고, 이렇게 해서 저 그림을 그렸다. 보이죠? 네. 다시 한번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접하도록 상태를 만드시고 그들의 근원인 정상 위로 올라왔더니 여기 접점입니다. 접점에서 구의 중심과 연결하는 언제나 구십 도이고, 거기서 우리는 지금 이면각을 찾는데